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좀비고에서 게임을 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있잖아요, 님들이 좀비고등학교를 하는데 좀비고를 발로 하는 사람이 나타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자면은 스토리 모드나 아니면은 감염전, 뭐 디비전 요런 것들을 발로 컨트롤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이 존재를 합니다. 와, 이거는 뭐 <laughs> 저도 처음에 요 소식을 접했을 때 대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우리 정쭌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발로 좀비고를 하시는 유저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같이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요? 네, 여러분들 일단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에 볼 영상은 어떤 거냐면 아포칼립스라는 모드를 혼자서 발로 깨는 어마무시하고도 미친 영상입니다. 님들 정쭌은요 스토리 모드 에피소드 0도 깨지를 못하는 그런 발 컨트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이 발 컨트롤이랑 정쭌의 발 컨트롤이랑 좀 다른 건데, 와, 이분은 진짜 정쭌의 발 컨트롤이 아니라 찐 발로 아포칼립스를 클리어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일단 첫 번째 영상으로 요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바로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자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촌입니다. 아포칼립스를 ABC 다 깨봤죠? 그래서 엠블럼을 따보고자 하는데 그 솔로 엠블럼들 있잖아요. 그거 한번 다 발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포칼립스 엠블럼을 따려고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발로 한다고요? 아니 잠깐만요 삼촌님, 이거 좀 이상한데요? 아니 손으로 해도 어려운 거를 발로 하신다고요? 아니 예, 일단은 영상 보겠습니다. 예.
역시 슈터지. 갑시다. 에너지는 필요 없죠? 어차피 쓰기만 할 건데 뭘.
쭈빼기
두 방.
아니 잠깐만요. 방금 전에 요렇게 생긴 좀비 있잖아요. 요거 겁나 세 보이는데 되게 발로 그냥 두드러 패네요. 아니 나는 얘를 잡으려면은 온갖 힘을 다 써야 잡을 것 같이 생겼는데 삼촌님께서는 그냥 발로 두드러 팹니다. 자, 일단은 영상 넘어왔고요. 같이 계속 감상하시죠.
아래쪽은 필요 없죠? 여기 두 마리. 세 마리였네. 자, 오. 자, 한 마리씩 천천히.
아니 님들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뭐야, 방금 전에 좀비들이 사방에 이렇게 겁나 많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무런 미동도 없이, 네, 여러분들 앞에 좀비가 있네요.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좀비 한 마리 처치, 두 마리 처치, 세 마리 처치, 마지막 남은 내 녀석도 처치. 와, 이거는 뭐죠? 엄청 태연하게 잘하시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삼촌님께서 여기 구역 보스를 이제 도전하시는데, 와, 보스 처치하는 거 한번 같이 한번 봐야겠죠? 오케이, go go.
자, 이제 보스전. 오, 아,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와, 저렇게 겁나 세 보이는 보스를 발로 깨네요? 뭐 어떻게 된 일이요? <laughs> 와.
오, 아.
자, 근데 보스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 와, 이거를 또 깨버립니다.
Good, clear.
아니, 풀메탈 머시기 좀비 방금 요거 있잖아요, 요놈. 요놈이 약한 놈이 아닐 텐데. 아, 물론 님들한테는 약할 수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겁나게 셉니다. 근데 요놈을 발로 농락하듯이 컨트롤하면서 다 피해버리고 마지막에는
Good, clear.
녀석의 뚝배기까지 깨버리네요. 와, 이거는 미쳤다. 그냥 성스럽습니다. 미쳤다를 뛰어넘어서 성스러운 그런 플레이네요. 님들도 이 정도는 할 수 있나요? 저희 시청자분들 이 정도는 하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그치만 이분의 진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거를 정말 끝까지 보스까지 깨버립니다. 미쳤어요. 계속 봐보시죠.
여기 직업은 스포트가 낫겠죠? 가자. 불필요한 것은 안 갈게요. 됐다. 아, 자, 뒤로
잠깐만요 님들, 여기서 한 번 더 스탑 좀 할게요. 아니, 지금 복도 구간에 좀비가 겁나게 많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아우, 영상에서는 좀비가 잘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여튼 제가 보기엔 좀비가 많았습니다. 근데 정준이었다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아, 좀비다! 아, 도망가! 아, 멀리서 공격해! 아, 그리고 심지어 앞 뒤로 좀비가 있습니다. 지금 캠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지 앞에도 좀비가 있고 뒤에도 좀비가 있어요. <laughs> 자, 그럼 바로 같이 다시 시청해 보시죠.
자, 뒤로 빠집시다. 오, 고민형은 선 넘지. 아, 됐다. 자, 여기. 아, 왜 이렇게 많지? 여기 여하고 여기 진격 울리죠? 아, 왜 고민형이 여기 있냐?
자, 거의 다 왔어요.
발바닥 조심. 자, 여기도.
오.
됐어요. 오. 이건 깔끔하게 제거했다.
자, 일단은 님들 삼촌님께서 지금 보스전 스테이지까지 도착을 하셨어요. 근데 이게 찐보스는 아닌데 중간 보스죠. 예, 중간 보스 스테이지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아포칼립스가 이렇게 쉬운 거였나? 나도 한번 발로 해볼까? 죄송합니다. 제가 발로 할 실력은 안 되는 것 같군요. 시청자분들은 이러겠지. 야, 정쭌, 발로 하기 전에 손으로 먼저 깨고 와라. <laughs> 이러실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삼촌님의 보스전 플레이를 바로 그냥 같이 감상을 let's go.
자, 보스전. 오케이. 오, good. 자, 여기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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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Good.
잠깐만요 여러분, 한 번 더 멈추겠습니다. 왜 멈춘지 알아요? 아니, 보스가 뭔가 좀 싱거운 것 같기도 한데 내가 생각했던 보스랑은 좀 다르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그냥 중간 보스도 발로 손쉽게 처치를 하시는 모습에 제가 감탄을 해버렸습니다. 시청자분들 지금 보시면서 무슨 기분이 드시나요? 와, 이거는 대박이다. 어떻게 사람이 발로 게임을 할 수가 있지? 아니, 이것조차도 신기한데, 아, 좀비고에서 이제 아포칼립스를 발로 깨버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다른 영상들도 다루어야 되니까 보스전, 진짜 찐 보스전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od. 보스전. 자, 위로. 자, 조심히. 됐어요. 천천히. 딜, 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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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10초, 10초. 가자, 가자. 오케이.
와, 잠깐만요. 방금 보스 좀 쉽지 않아 보였는데 이걸 이렇게 발로 깨버린다고? 아, 저는 에피소드 0 보스가 아니라 잡몹들도 그렇게 힘들던데? 아, 삼촌님 저 이거 예? <laughs> 컨트롤 강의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겁나 잘하시네요. 삼촌님은 분명 이러시겠지. 아, 강의요? 딱히 강의랄 건 없고요. 그냥 잘하시면 됩니다. 좀비고 많이 하시면 됩니다. 분명 이러실 겁니다. <laughs> 아니, 이분 레벨이 97이거든. 그리고 정준은 레벨이 13이거든. 시작한지도 얼마 안 된 뉴비거든. 그래가지고 와, 이렇게 또 클리어를 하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한 번 더 다른 영상을 준비했는데 뭐죠 이거? 여기 썸네일만 보면은 사무엘인데 에피소드 3 하드 발로 깨기? 잠깐만, 이거 한번 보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촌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발컨재앙 시즌1의 최종화죠. S3 hard 발로 깨기입니다. 한번 저의 최종장은 다같이 봐보시죠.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 에피소드 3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스테이지인데, 아니 잠깐만요 삼촌, 이거 발로 깬다는 거 맞습니까? 아니 에피소드 3 노멀 모드도 아니에요. 하드 모드를 발로 깹니다. 와, 이거 좀 기대되는데 님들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럼 바로 같이 한번 정쭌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go. 자, 일단은 시작이 됐는데 뭐야 저거 뒤에.
일단 1라운드. 일단 여기서는 죽으면 안 돼요.
야, 저것들 뭐냐? 겁나 무섭게 생겼네.
일단 여기서는 죽으면 안 돼요. 나 뭐하냐? 클리어. 와, 이걸 깨시네. 야, 어쨌든 2라운드 왔습니다.
잠깐만요 님들. 어우, 좀비가 방금 전에 DJ 좀비였는데, 잠깐 얘, 나 얘 어썸팩이랑 그런 데서 많이 봤는데, 야 미안하다. 내가 너 나오면은 되게 욕 많이 했거든. 아니 또 DJ 좀비가 나온다고? 말도 안 돼. 아유 뭐야 이 자식 또 나와? 또 또 또 이랬는데, 아, 요 녀석이 보스였구나. 아,
오케이. 좋아요. 오, 잘 피해주고. 자, 한 마리씩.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쟤는 제가 죽일 수가 없어요. 일단 잭슨. 아, 일단 살리러 갈게요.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Good, good. 어, 아, 어.
트리플 킬.
잠만. 이걸? 2초, 2초. 살렸다.
Good, clear.
와, 삼촌님 이거를 진짜 발로 깨시네요. 저는요 이거 발로 절대 못 깹니다. 딱 보기에도 겁나 어려워 보였는데 <laughs> 와, 이거를 진짜 발로 깨시네요. 멋있습니다. 이게 바로 좀비고등학교 삼촌이지. 여튼 이렇게 해서 DJ도 클리어. 그러면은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한번 보스전 사무엘로 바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마지막 라운드. 자, 좋아요. 오, 오, 오. 빠르게 살려줍시다. 자. 아! 오, 개꿀. 아! 10! <laughs> 됐다. 자, 자, 빨리. 자, 여기 있으면 되죠? 오! 깼다! 와!
와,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뭔가요? 아, 뭔가요? 이거? 와, 지린다. 와, 사무엘 진짜 겁나 어렵게 생기고 유명하죠. 어렵다고? 근데 보통 모드도 아니고 제가 누누이 말했던 하드 모드로 깼습니다. 근데 손으로 깬 게 아니야. 내가 손으로 깼으면은 진작에 리뷰 영상을 안 했어. 근데 발로 깼습니다, 님들. 와, 사무엘 에피소드 3 하드 모드 발로 깨기. 미쳤죠? 겁나 지렸죠? 이게 바로 삼촌이지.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발컨제왕 에피소드 3 발로 깨기를 성공적으로 클리어 하셨고요. 자, 일단은 오늘은 제가 삼촌님의 이제 발 컨트롤 영상을 한번 보는 시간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니, 저는 솔직히 발로 해가지고 뭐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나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일단은 에피소드 3 하드 모드를 발로 깨고, 그리고 아포칼립스까지 발로 깨고, 그냥 다 발로 깨버리십니다, 이분은. 그래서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면은 다음 영상도 한번 삼촌 영상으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자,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촬영에 허락해주신 삼촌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한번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모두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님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 가요.